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택책, 어, 챕터 7, 7번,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구원의 기회를 주신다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한번 짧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징어 게임이라고 드라마를 아시는가요? 아시죠? 이게 이제 작년? 아, 재작년이었나? 이제 오징어 게임 1이 엄청난 인기를 받아가지고 이제 올해 오징어 게임 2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이제 이 짤을 좀 보게 돼서 이제 스토리를 좀 제가 후루룩 훑어서 좀 봤는데요. 이 게임을 보면서 이제 이 게임에서도 선택을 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짧게 요약을 하자면 이제 이 게임은 이제 최종 상금이 456억입니다. 이제 사람 한 명당 1억으로 가치를 매겨가지고 456명이 참가를 해서 이제 최종 남는 사람이 이제 이 상금을 이제 받아가는 거고, 이제 대부분 이 게임에 참가하는 사람들은 이제 빚이 억 단위로 있는 사람, 이제 세상에 살아가기 힘든 사람, 인생에 다른 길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빚을 너무 많이 져가지고 일단 이제 너무나도 이제 살아가기 너무나도 힘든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오징어 게임에 이제 참가를 하게 됩니다. 이 게임을 보면 이제 첫 게임은 이제 대부분 이제 이게 스토리가 어떤 스토리인지 알기 때문에 어, 좀 대충 넘어가자면, 이제 첫 번째 게임이 있어요. 첫 번째 게임은 이제 똑같이 시즌 2에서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이 게임을 노는데, 이 게임에서 사람들이 죽습니다. 이제 움직이는 사람들은 바로 이제 총을 쏴가지고 이제 그 다리에서 이제 바로 죽는데 이제 사람들이 죽는 줄도 모르고 이제 무작정 이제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 게임을 참가하게 되는데 이제 첫 번째 게임을 통해서 아, 이게 진짜 <laughs> 목숨까지 바치는 게임이구나 이제 이렇게 겁을 먹게 되고 사람들이 거기서 벗어나고 싶어하고 이제 당장이라도 이제 나가고 싶어 하고, 이제 살고 싶고, 이제 그런 이제 갈등들이 생깁니다. 네, 첫 번째 게임을 하고 나서 이제 91명이 탈락을 합니다. 91명이 죽습니다. 그러면 한 명의 목숨값이 1억이기 때문에 한 명이 죽으면 1억의 상금이 이제 배분이 돼요. 이제 지워져요. 그래서 첫 번째 게임이 끝나고 나서 91억이라는 상금이 지급이 돼요.
근데 시즌 2에선 이제 특이한 점은 뭐냐면 시즌 1에서는 계속 게임이 진행이 되는데 시즌 2에서는 매 게임마다 사람들이 이 게임을 관둘 건지 중퇴를 할 건지 아니면 게임을 이어갈 건지 그런 선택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게임이 끝나고 나서 91억이 주어지는데, 만약에 이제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서 이제 다음 게임에 자기가 죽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관두게 되면 이제 91억의 상금이 주어진 상태라서 91억을 365명이 나눠 가지면 한 사람당 2,493만 1,500원씩 나눠 가지게 되죠. 이제 그 돈으로 이제 집에 그냥 무사히 돌아가면 돼요. 살아남는 사람들은. 근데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선택을 해야 돼요. 투표를 통해서 이 게임을 계속 할 건지 아니면 게임을 중단하고 그냥 2,300만 원을 가지고 이제 집에 돌아갈 건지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투표를 해가지고 투표가 많은 쪽으로 이제 게임이 계속 진행이 될 수 있고 중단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이제 분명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그 첫 번째 게임을 했을 때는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총에 맞아서 죽으니까 사람들이 엄청 겁을 먹어서 모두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바로 집에 가야겠다. 여기는 있을 곳이 아니다. 당장 벗어나야 된다. 이제 이 생각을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제 막상 이제 자신한테 들어오는 이 보상금을 보고 금액을 보고 이제 그 돈을 직접 보니까 또 마음이 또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몇몇 사람들로 갈려지는데 그중에서 이제 겁에 질려서 바로 게임을 중단하고 집에 가려는 사람이 있고 또 한 명은 이제 이왕 하게 된 거 한 게임만 더 해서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고 더 챙겨서 나가자. 이제 2천 2,300만 원으로 우리가 뭘 하겠냐. 나가서 이제 빚이 억 단위로 있는데 이 돈으로 나가서도 밖에서도 우리 그냥 죽은 삶이랑 마찬가지다. 한 게임만 더 하자. 조금만 더 목숨 걸자. 이제 이런 사람들이 있고, 또 이제 또 미친 또라이들은 이제 와- 목숨까지 걸고 살아남았는데 끝까지 가보자. 이제 할 수 있다. 이제 거기에 이정재가 이제 그 전 이제 게임 우승자에서 465억을 벌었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다시 들어와요. 네, 그 사람을 보면서 이 사람도 이제 살아남지 않았냐? 우리도 살아남을 수 있다. 해서 이제 자신만만한 그런 마음으로 계속 가자는 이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선택이 주어지는 거예요. 매 게임마다 이제 사람이 죽어나가고 하지만 내가 이 길을 계속 갈 것이냐 아니면 내 다음 게임에 나도 죽을 수 있으니까 아 여기서 그만두자 이제 후회를 하고 이제 돌아갈 것이냐 이제 이런 선택을 하게 하는데요.
이거를 이제 또 저희가 선택책과 같이 이렇게 어, 어, 이제 이어가면서 얘기를 하자면 이제 생사가 달려도 사람들을 고민하게 만드는 것이 이제 있습니다. 이제 이 게임을, 오징어 게임을 진행하는 이 진행자가 이제 목숨을 걸어서라도 게임을 사람들이 할 수밖에 없도록 이제 그런 사람들만 이제 딱 모일 수 있도록 그렇게 모집을 해놨더라고요. 이제 게임 진행, 여기 제가 요약해놓은 것처럼 게임 진행자들은 그들의 약점을 잘 파악하고 있다. 이제 이 사람들이 뭘 갖고 싶어하고 뭐가 필요하고 이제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을 때 이 사람들이 어 이제 딸려올 것인지 엄청 잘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사람이 죽어나가도 이제 이 사람들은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너희가 선택해라. 게임을 계속 할 것이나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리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옆 사람이 죽어가든지 가지만 이제 돈에 눈이 멀어서 게임을 쉽게 포기 이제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이처럼 이제 사람도 이제 저희에게 항상 생각을 넣어줍니다. 아, 나는 아닐 거야. 이제, 아, 다른 사람한테는 이렇게 일어나지만, 이제 나한테는 안 그럴 거야. 다른 사람은 죽었지만, 아, 나는 안 죽을 거야. 나는 다음 게임에 살아남을 거야. 아, 딱 한 번만 더 하자. 이제 한 번만 더 한다고 해서 뭐 손해볼 거 있어? 이제 한 번만 더 해보자. 아, 이런 생각. 그리고 에이, 설마 그렇게 되겠어? 이제 이런 이제 작은 생각들이 이제 우리를 하여금 이제 그런 길을 잘못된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길을 계속 선택을 하도록 이제 사단이 이제 이끌어가는 그런 길이 있고 또 우리가 틀린 줄도 모르고 그냥 계속 이제 갈 수 있게 사단이 이렇게 일을 하고. 그래서 선택책에 보면 이제 이런 글이 있어요. 사탄은 사람들을 죄악으로 끌고 가기 위하여 사람들의 생각을 한쪽으로만 향하게 만든다. 다른 생각을 전혀 할 수 없게 만든다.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 딱 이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이제 그 다른 것을 못 보는 거예요. 이제 그 게임에서, 어, 이제 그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이제 뭐 지금 포기해서 나가봤자, 밖에서 나가봤자 우리가, 어, 뭐, 뭐 인생에 변하는 게 뭐가 있겠냐. 이거라도 돈이라도 좀 더 챙겨 나가야 우리가 인생의 변화가 좀 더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이제 그 돈을 벌게 되더라도 자기가 다음 게임에서 죽으면 이제 아무 소용 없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가 죽는다는 방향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는 안 죽는다. 이제 다음 게임 한 판만 이제 버티면 된다. 이제 그쪽으로만 생각이 너무 치우쳐 있으니까 이제 다른 이제 그쪽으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선택 책에서 하나님의 말씀이냐 사탄의 음성이냐 둘 가운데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 지금 내 마음이 어느 쪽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냐가 중요하다. 이런 글이 있는데요. 이제 하나님은 항상 저희에게 이제 기회를 주신다고 이제 합니다. 하나님이 노아 방주, 노아 홍수로 이제 사람들을 이제 멸망한다고 했을 때도 이제 노아 방주를 짓는 그 시기가 짧은 시기가 아니었거든요. 꽤 오랜 이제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또 방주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그만큼 시간을 줬었는데 이제 결국 선택한 건 이제 사람들이죠. 이제 어, 어떻게 비를 내리면서 이 나라가 멸망할 수 있겠어? 말도 안 되는 말이야. 뭐 하나님이 그렇다 쳐도 이제 에이 설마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까? 이제 아닐 거야. 그냥 우리 착하게 살라고 더 열심히 살라고 그냥 하시는 말씀이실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각자만의 생각을 따라서 이제 결국 노아랑 노아 이제 가족들만 노아 방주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저희들에게 이런저런 많은 생각이 올라오는데 이제 저희가 어느 쪽으로 귀를 기울이냐에 따라서 이제 저희 삶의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이제 이 챕터 7에 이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을 이제 해왔으면 좋겠다. 내가 내 속에서 많은 음성들이 올라오는데 그 음성을 이제 그대로 그냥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어느 쪽에서 오는 음성인지 내가 이제 한쪽으로 치우쳐 있지는 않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내가 생각하면 이제 어, 어, 좀 더 이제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요약은 여기까지 하고 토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